온 국민의 관심 가운데서 민관군 병영문화혁신위원회가 출범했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 심대평 공동위원장님 모시고 말씀 같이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심대평 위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어려운 시기에 이렇게 군을 위해서 참 민관군 병영문화혁신위원회 공동위원장을 맡게 되셨는데요.
예.
우선 병영문화혁신위원회가 어떻게 구성되었는지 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우선 그 병영문화혁신위원회는 전 국민적 관심 속에서 군 병영의 문화를 혁신해서 우리 젊은이들이 보다 더 좋은 환경 속에서 군 복무를 할 수 있고 또 우리 국민들이 군에 대한 신뢰를 완벽하게 회복할 수 있도록 만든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민간인들이 한 반 정도 그리고 군과 관련된 현역도 물론 있습니다만은 예비역들은 이렇게 해서 한 반 정도 구성이 됐다고 하면 맞겠습니다. 한 120명 정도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특히 종교계 인사라든지 또는 학계라든지 언론계는 물론이거니와 정치계에서 국회의원도 참석을 하고 계시고 또 그 부모님들 대표 현역 복무를 하고 있는 사병들이나 부사관이나 초급 장교들이나 예비역 장성, 심지어는 전직 중고등학교 교장 선생님들까지 망라해서 각계각층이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게 각계가 참여한 걸로 얻을 수 있는 효과는 어떤 게 있을까요?
제일 중요한 게 각계 대표가 국민 모두를 대표적으로 그 그룹을 대표할 수 있는 분들도 함께 참여를 하고 계시거든요. 이게 국민적 동질감과 동의를 얻는데 저는 큰 효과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단순히 군 중심의 병영문화 혁신을 하는 게 아니고 전 국민이 함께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병영문화, 병영문화뿐 아니라 군 문화를 창조해내는 역할을 맡을 수 있을 것이다 하는 그런 믿음 속에서 출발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이 위원회가 이제 지난 6일 출범을 하고 약 20여일의 시간이 좀 흘렀습니다.
예.
그동안 현장도 좀 몇몇 분과위에서 현장 방문도 하고 또 이렇게 병사들도 많이 만나서 좀 이렇게 물어보기도 하고 이런 좀 과정을 거친 것 같은데요. 어떤 활동을 해오셨는지 좀 먼저 소개를 해주시죠.
예, 6일 날 그 출범한 이후에 각 분과별로 불시에 일선 현장들을 방문을 했습니다. 이번에 문제가 됐던 28사단도 방문을 했고, 6사단, 5사단, 그리고 단독 부대, 탄약고 같은 그런 단독 부대들도 방문을 해서 현장에서 근무하고 있는 병사들을 1대1로 이 설문도 같이 주고받으면서 의견을 나누었고, 그 현장의 문제를 직접 체험적으로 우리 위원들이 보고 오셨습니다. 그래서 그런 그 현장의 문제를 가지고 보다 더 단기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방안과 군의 법과 제도를 바꾸고 예산을 뒷받침해서 장기적으로 개선해야 될 과제, 이런 것들을 함께 검토하고 왔습니다.
그랬군요. 그래서 모인 첫 자리가 바로 이제 25일, 예, 어제 있었던 그 첫 전체 회의였던 것 같은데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장정 오후 내내 저녁 한 6시 가까이까지 이렇게 좀 모여서 열띤 토론이 좀 벌어졌던 것 같습니다.
예, 실질적으로는 2시 반에 하기로 했는데 2시 20분 전에 시작을 했습니다.
예.
하고 6시까지는 끝나려고 했는데 제가 이 운영이 좀 미숙해서 그랬는지 <laughs> 6시 반 돼서 끝났습니다.
네. 네.
그만큼 열띤 토론을 했었고, 또 제가 각기를 대표하는 분들이 모이셨기 때문에 그 대표할 수 있는 분들 한 분 한 분씩 의견을 듣는 그런 기회를 가졌었습니다.
네.
제일 아주 의견을 활발하게 개진하신 분 중에 외국인이시긴 하지만 인요한 씨라고 하는 세브란스 병원의 외국인 의사도 함께 발언을 많이 해주셨다고 이렇게 기억이 듭니다.
네. 네, 그러셨군요. 그래서인지 어제 네 가지 권고안을 밝히셨는데 그중에 보면 이제 부모 병사 부대가 24시간 소통을 보장하고 GOP 면회를 허용하고 부대 평일 면회가 가능하도록 하고 또 이제 휴가도 자율선택제를 시행하도록 하고 과밀하고 열악한 생활관을 개선하는 이런 네 가지 과제를 긴급하게 우선 조치 과제로 권고를 하셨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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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좀 우선 조치 과제를 선정하게 되고 이렇게 권고하게 된 배경이 어디 있을까요?
사실은 우리가 논의 과제를 40개 과제를 선정을 해서 3개 분과에서 심도 있는 토론을 거쳐가지고 이 40개 과제 중에 22개 과제를 단기 과제로 선택을 하자, 이렇게 채택을 분과위원회에서 했던 것 같은데, 어제 논의하는 과정에서 그렇게 많은 과제를 군에 제출하는 것은 좀 더 신중한 토론이 필요하고 또 실현 가능성에 대한 담보가 검증이 돼야 되기 때문에 좀 더 심도 있는 검토를 하기 위해서 그렇게 결정을 안 했습니다.
네. 네.
안 하고 네 가지 과제를 선택한 것은 제가 마침 그 28사단 현역 병사 상병이었는데 최상병이라고 그 상병이 자기가 분과위원회에 참석을 해서 토론하는 과정에서 우리 병사들이 아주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제도의 개선이라는 안을 네 가지를 지적을 했었습니다.
네. 네.
이 네 가지를 우리가 선택해도 군이나 국방부나 관계자들이 볼 때 아무 문제가 없냐 확인을 하니까 문제가 없습니다.
예.
그다음 옆에 또 육군 총장이 앉아 계셨는데 이게 가능합니까?
네, 예.
그러니까 지금 당장 시행해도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실무 검토를 통해서 당장 시행을 하자. 그래서 네 가지 안건을 이 국방부에 건의하는 안건으로 이렇게 채택을 했습니다.
예. 그랬군요. 사실 이 뭐 실현 가능성에 대해서 제가 여쭤보려 했는데 육군 참모총장이 바로 이렇게 가능하다, 실무적인 검토를 통해서 바로 실현이 가능하다라고 답변을 했으니 뭐 더 이상 여쭐 필요도 없겠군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왜냐하면 우리 위원회에서 같은 그 병영문화혁신위원회 형태의 운영을 2005년도에 해봤습니다.
네.
이미 해봤던 것인데 그 후에 다시 또 이런 문제가 생기는 것은 이 실행과 추진에 대한 담보가 제대로 되지 않았다고 생각이 되어서 이번에 우리 위원회가 결정하는 안에 대해서는 충분히 실무 검토를 거치고 또 지휘계통이나 행정계통에서 실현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되는 안에 대해서 우선적으로 선정을 해서 추진을 하도록 하는 그런 방안으로 앞으로 위원회를 운영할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무래도 군 전체적으로 이렇게 좀 이해하시는 폭이 좀 넓으신 것도 아무래도 그 현역으로 지금 현역 법무장교로 복무 중이신 뭐 아들의 영향도 좀 있으신 듯한데요.
예, 뭐 그것도 있고요.
네.
제가 다행히 이 지방행정을 하면서 전방에서 그 의정부에서 이 시장을 하고 또 경기도에 그 제2 부지사라고 하는 그 북부출장소에 근무도 하고 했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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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또 제가 마침 이제 충남도지사인데 그 계룡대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군의 이 폭넓은 그런 지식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네.
또 4년 동안 그 국방위원으로 국회에서 근무를 했기 때문에
그렇죠. 네. 네.
네.
이 수박 겉핥기처럼 이렇게 봐온 것이긴 하지만 이해하는 폭은 굉장히 넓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 의미에서 한 가지 좀 우려가 되는 것이요. 어제 이제 안건을 제기한 네 가지 중에 이제 실현 다 가능하다고 했지만 이 병 자율휴가 선택제 같은 경우에 현재 이제 10%, 부대 전력의 10% 내에서 이제 탄력적으로 최대한 자유롭게 하도록 함에도 불구하고 좀 이제 병사들이 느끼기에는 그래도 못 가는 경우가 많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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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20% 정도까지 좀 이렇게 할애를 해달라라고 이제 제안이 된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예, 예, 예,
좀 우려가 좀 나오는 얘기들이 과연 그러면 20%까지 이렇게 좀 탄력적으로 운영을 했을 때에 전투력 유지에 이게 과연 제한이 되지 않을 것인가 이런 우려들이 좀 있거든요.
예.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러니까 군 병력을 얼마만큼 확보를 해야 20%까지 휴가 병력으로 활용할 수 있겠냐 하는 게 가장 큰 문제일 것입니다.
네.
그런데 그 대신 20%보다도 기간을 짧게 짧게 나누어서 활용하는 방법도 있다고 이 현역 병사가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렇죠.
14박 15일을 4박 5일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그렇지. 2박 3일이라든지 4박 5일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나누어서 활용을 하면 가능합니다 하는 얘기를 하는데, 그건 현역 병사들이 충분히 가능하다고 하는 것을 군 지휘계통에서 못 만든다고 하면 얘기가 안 되죠.
예, 예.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네, 방법이 얼마든지 있다라는
예.
있을 겁니다. 예, 예,
말씀이시군요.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40가지 안을 내셨는데 안을 내시기 위해서는 그 전에 이제 문제에 대한 진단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예.
예. 이 각계 우리 국민들의 각 분야의 대표자분들께서 보는 우리 군의 근본적인 병영 문제는 뭐라고 판단하고 계시던가요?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우리 지금 현재 이제 우리 위원들이 현장에 가서 보시고 느낀 것도 있는데, 환경의 문제도 있습니다. 병영 생활관의 환경의 문제도 있고, 특히 군 초급 간부들이나 또는 지휘계통의 문제도 있을 수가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원인이 군 내부에만 있는 게 아니라고 하는 인식이 나는 꼭 필요하다고 봅니다. 이게 가정에서, 학교에서, 사회에서 모두 그 나름대로 습관화된 문제가 군이라고 하는 통제 조직에 들어와서 갑자기 변할 수가 없는 것인데, 이걸 군 기강 확립이라든지 이런 측면에서만 생각을 해서 폭력을 쓴다든지 가혹행위를 한다든지 하는 식으로 기강이 확립되는 것으로 착각을 하고 있었다. 이 부분에 대한 인식을 군 내에서는 바꿔줘야 되고, 사회에서는 가정이나 학교나 사회 전체가 공동체 의식을 함양하는 그런 교육적 변화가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또 우리 부모님들을 비롯해서 이 관심을 훨씬 더 다른 방향에서 세워줘야 됩니다. 아, 요새는 한 자녀 아니면 두 자녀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뭐든지 자식이 원하는 건 다 옳다고 판단하고 지원해 주려고 하는 이런 생각들이 아니라 공동생활을 하는데 필요한 그런 의식과 인식의 변화가 함께 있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말씀이 나오셨으니까 이제 바로 이 질문으로 좀 넘어가고 좀 질문의 순서를 좀 바꿔보겠습니다.
예, 예,
사실 이제 같은 맥락에서 출범 하루 전이었죠. 5일 열렸던 국무회의에서 박근혜 대통령이 학교에서부터 인성교육과 인권교육을 강화해야 한다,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이런 말을 했었고, 또 여러 전문가들도 십수년간 교육을 받고 자라온 사람들이 몇 주나 몇 달간 교육을 받는다고 해서 과연 달라질 것이냐, 이런 좀 지적들이 있는데요.
예, 예,
그래서 이게 국방뿐만 아니라 교육부나 여가부, 뭐 이런 문체부, 뭐 이런 여러 가지 정부 부처들이 또 함께 다양한 협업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의견들을 좀 제시하는 전문가들도 있습니다.
예.
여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고민하고 계시는지 의견 부탁드리겠습니다.
말씀드렸던 대로 대통령께서 인식을 제대로 하고 계신 것이지요. 제일 중요한 것이 인성교육에 대해서 유치원에서부터 대학 교육까지, 지금 대학교에 재학 중인 학생들이 대부분이지 않습니까?
네.
무슨 인성교육이나 공동체의식 교육이나 이런 게 제대로 안 돼 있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들이 훨씬 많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저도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아니, 국민들도 그렇게 생각을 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인성교육은 하루아침에 달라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군 2년 동안의 인성교육의 문제도 있고, 사회 전 이 교육 과정에서의 인성교육도 대단히 중요한 것이다. 또 인성교육 이 담당관제 같은 것을 두어서 사회교육기관에서 인성교육 강의를 제대로 할 수 있도록 교육을 받고 우리 장병들을 교육시키는 그런 제도의 변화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이건 교육부뿐만 아니라 여성가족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국회가 같이 협력을 해줘야 됩니다.
네.
법을 바꾸고 제도를 바꿔서 문제를 해결하는 쪽으로 가주는 그런 노력이 함께 기울여져야 되는데, 다행스럽게 국회 내에 군 병영문화혁신특별위원회가 생겼습니다. 이 특별위원회에서 이번에 우리 위원회가 제안하고자 하는 문제 중에 법을 바꾸거나 제도를 바꿔야 될 사안에 대한 법적 뒷받침을 국회가 해주기를 진심으로 소망하고 있고, 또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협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연스럽게 좀 이어지는 것 같은데요. 일단 그 위원회 활동이 올해 연말까지로 좀 제한이 돼 있고, 말씀하셨듯이 뭐 단기간에 근본적으로 해결 방안을 찾기가 쉽지가 않고 금방 단기적으로 조치해야 될 내용이 있고 또 장기적으로 풀어가야 될 내용이 있습니다.
예.
지금 말씀하셨듯이 과연 이것을 어떻게 꾸준하게 실천하도록 하느냐, 이 문제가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에 따라서 경우에 따라서는 뭐 법제화라든지 외부 감독 기능을 활용하는 방법들, 이런 것들도 좀 필요하다라는 의견도 제기가 되는데요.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고민을 하고 계시나요?
물론 우리 위원회가 안을 만들기 위해서 한시적으로 설립된 위원회입니다. 근데 이 한시적으로 문제를 제기하는 것은 우리 위원회의 책무이긴 하지만 실천력을 담보하는 것은 군 조직이나 또는 외부의 이런 추진을 담보할 수 있도록 만드는 그런 이 뒷받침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이 되어서 이 문제에 대해서는 군 내에서도 병영문화 개선 뭐 정책관이라든지 이런 제도를 만들기로 이렇게 아마 확정을 한 것 같습니다.
네.
또 민간 부분이 감시 감독할 수 있는 그런 지속적 추진을 위한 제도도 함께 검토가 돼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런 문제들은 군의 특수성을 감안을 해서 좀 더 논의를 해봐야 어떤 조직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결론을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번에 좀 군 쪽 입장에 대해서 좀 말씀을 여쭙고 싶은데요. 오늘 아침에도 제가 전화를 받았는데 한 예비역 장성께서 이 병영문화 개선을 너무 한다고 하면서 군 기강이나 이렇게 군의 전투력이나 그런 거에 대해서는 관심이 멀어지는 게 아니냐라는 그런 말씀을 제가 들었거든요.
예.
그래서 앞으로 이 병영문화 개선과 그리고 군 기관과 전투력이 양립해서 나가려면은 어떤 안을 내놓으실지 좀 그 방향에 대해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의 목표가 제가 어제도 인사말에서 잠깐 얘기했습니다마는 우리가 정말로 선진 강군을 만드는 것이 우리 국민들이 안보에 대해서 안심하고 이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신뢰를 확보하는 길 아니겠습니까? 근데 선진 강군을 만드는 것은 장비를 제대로 갖추는 문제도 있고 또 훈련을 강화하는 것도 있고 한데, 그것보다도 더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것이 군 병사들의 결속력이거든요. 그건 전우회가 가장 바탕이 돼야 되고, 그 전우회는 병영 문화가 정말 과거 아주 이 후진적인 그 제도라고 생각되는 상명하복과 그다음에 폭력으로라도 이 기강을 잡아야 된다는 생각이, 이건 안 된다고 봅니다. 서로 협력하고 함께 민주주의적인 방식으로 대화하고 또 서로 이 전우회를 기르는 그런 방안들을 찾아내야 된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쪽으로 우리 위원회가 반드시 합리적인 안을 내겠습니다. 내고 운영상으로 문제가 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이건 군과 함께 이 선진 강군의 훈련을 어떻게 강화한다든지 하는 그런 부분은 별개의 것으로 생각해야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네.
네, 이 뭐 얼마 전에 그 육군참모총장도 사실 이 뭐 신뢰 회복 말씀하셨으니까 군내 사건 사고를 은폐할 경우 부대 해체까지 고려하겠다.
예. 네.
사실 이 신뢰를 잃었다는 것이 은폐를 하고 또 이것들이 또 외부 기관에 의해서 알려지고 이런 과정에도 문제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래서 이 병영문화 개선에 대한 국민의 어떤 불신을 해소할 방법, 뭐 방안 이런 것 좀 고민하고 계신 게 있으시면 한 말씀 해주시죠.
그것보다도 먼저 우리 육군 참모총장이 부대 해체까지도 얘기할 정도의 상황으로 인식하고 있다는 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네.
우리 법 체제상 사형제도가 있습니다. 근데 이건 사형을 시키기 위해서 사형제도가 있는 게 아니라 사형수가 한 사람도 생기지 않게 하기 위해서 사형제도라는 거예요. 군 부대 해체는 해체하기 위한 조치가 아니라 이런 상황까지 중대한 문제라고 하는 것을 같이 인식시켜주고 그렇게 되지 않게 하기 위한 사전 예방적 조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문제 해결을 위해서는 사전 예방적 대책과 사후 이제 대처 방안들이 있는데, 예방적 대처 중에서는 특히 지휘계통에 의한 예방 조치, 이게 대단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네.
그래서 위서부터 하급 장교, 부사관까지 이 병사들에 대한 사기를 높여주면서 어떻게 하면 함께 결속할 수 있는 그런 전우회로 뭉치는 조직을 만들 수 있을 것인지, 그걸 검토해내야 된다고 봅니다.
국민의 우려를 불식시킬, 그러니까 불신을, 예, 이런 걸 불식시킬 방법들은 뭐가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사실 뭐 언론의 기능도 좀 중요할 것 같고 여러 가지 좀, 네.
이 가장 중요한 것은요. 우리 국민들이 지금 28사단 사건이 나고 22사단 총기 난사 사건이 나고 6사단 사건이 나고 이러니까, 아, 군은 거의 대부분이 저런 거구나 하는 생각을 하는 잘못된 인식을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군은 오히려 잘하는 부분들이 훨씬 많고 좋은 그 환경 속에서 복무하고 있는 병사들이 훨씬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은 일반 사회와 달리 일반 사회에서는 기업이나 또는 다른 조직에서는 90% 잘 되면 잘 됐다고 평가하지 않습니까?
네.
군은 90% 잘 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100% 잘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100% 잘 되도록 만드는 방안들을 찾아내는 것.
국민들 인식이 그렇다는 말씀이시죠?
인식을 그렇게 바꿀 수 있도록 하는 변화를 줘야 되는데, 하나는 단기간 내에 우리 병사들이 아, 우리 생활이 달라졌습니다. 이제는 선진 강군뿐만 아니라 행복한 병영 생활이 보장되었습니다 하는 말을 스스로 할 수 있게 우리 부모님들께 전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첫째이고, 이게 지속되고 그리고 군의 기강도 함께 확립이 되고 국가관이나 이 가치관이 달라져서 보다 더 건전한 젊은이로 이 부모 품에 돌아가면 그게 아주 완성된 병영문화 혁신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끝으로 우리 국군 장병과 국민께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군장병 여러분께 꼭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아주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고 병역의 의무를 완수하고 계십니다만은 사실은 이 병영생활 기간의 경험이 일생 동안 아주 아주 정말 소중한 경험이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저도 군의 이 병사 생활을 했기 때문에 군에서 가지고 생활하고 생각하는 그런 사고들이 사회에 나와서 사회생활하는데 훨씬 큰 도움이 됐습니다. 그리고 부모님들께서도 우리 병사들이 정말 극히 일부가 이 문제가 있었던 그런 병영 생활을 군 모두 함께 민관군이 힘을 합쳐서 개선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꼭 개선이 될 것입니다. 그 개선을 통해서 우리 군에 대한 신뢰가 결코 허구가 아니라는 것을 모두 함께 느낄 수 있게 만드는데 여러분 모두가 민관군 병영혁신위원회 위원이 되셨다는 생각으로 우리 위원회를 격려해 주시고 또 여러 가지 좋은 안을 많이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오늘 심대평 위원장님 바쁘신 가운데도 이렇게 흔쾌히 저희 국방일보와 국방TV의 인터뷰에, 합동 인터뷰에 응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불러주셔서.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